그리고 나중에 11월 28일이죠. 결선 때 혹시 몇 분 앞에서 발표를 하시는지 알고 계시나요? 떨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저희가 오늘하고 내일까지 있으니까요. 저희랑 최대한 많이 연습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사업 계획서 검토하는 리스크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가 망하지 않는 내실을 가지다 보면은 분명히 그 기초공사가 탄탄해지는 것이고, 그러다가 점점 점점 나의 목표치가 올라가면서 성공에 가까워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초기 단계잖아요. 초기 단계에서 내가 어떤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어떤 기업 문화를 나의 기업 문화로 정착시킬 것인가. 넘버원도 좋지만요. 여러분은 유일한 기업이 되시는 게 좋습니다. 넘버원보다 강한 게 only one이거든요.
곤충 단백질 활용하고자 했고요.
오른손에 들고 있는 거는 100%.
뭐 유해 성분이 없는지 멜라민은 없는지.
충분히 시장은 더 커질 수 있을 것이고
수 있다라고 하는 너무 설명식으로 대답을.
원하는 그림은 시장이 성장하고 있다. 그렇습니다. 저는 IT 회사입니다. 이런 결과들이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푸디엄의 무언 이렇게 <laughs> 다시 7분을.
네, 도입해서 그냥 끝난 거 왜냐면 좀
이렇게 먹고 싶은데.
고맙습니다. 연락드릴게요.
저희 찾아야 되는 게 꽃집에 대한 전국 화훼 거래량이랑
화훼라고만 그냥 치면 나온 것 같거든요.
처방식을 먹어야 하는 다양한 노령동물, 반려동물에게 맞춤형 처방식이를 제시합니다.
이러한 브랜딩을 좀 더 강화하여 비건 기업으로서의 확고한 자리매김을 하고자 합니다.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고 이를 위해 기업 부설연구소를 가지고 있는 최초의 비건 베이커리입니다.
수의사인 제가
현재 저희가 직면하고 특히 이 부분에서
집에서 채소를 길러보신 분들,
현장에서 농약과 중금속을 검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
톤이나 아니면 속도가 되게 안정적이에요.
너무 좋다.
이게 어떠한 발표에 대한 테크닉이라던가 이런 뭐 자료에 대한 구성보다도 사실은 이 사업 자체가 더 중요한 거고, 이 사업 자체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 것이냐에 대한 평가, 그리고 이 프로그램 자체가 투자왕을 선발하는 거이기에 그만한 투자의 가치 혹은 VC한테 느껴지는 매력도 같은 것들이 수반이 돼야 될 것이라서 저 스스로는 자신이 있지만 또 다른 기업들 또한, 여기까지 올라온 기업들 또한 충분히 자신감이 있는 기업들일 것 같아서 좋은 경쟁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
네, 저희 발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라이커 미라클 비건 베이커리 더 브레드 블루를 운영하고 있는 문동진 대표입니다.